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언제 힘이 나냐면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구나 라고 믿어질 때, 내가 진실로 구원받았구나 라고 믿으실 때, 정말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구나 깨달으실 때, 상황은 전혀 변함이 없는데 그것들이 부딪힐 때마다 인생은 바뀝니다. 여러분, 주일날 와서 하나씩 하나씩 질문을 던져보세요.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인가? 전능하신 분이 맞는가? 그 완벽한 도화지 같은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진실로 죄인이 맞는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죄밖에 없는, 능히 지옥을 100번이라도 1000번이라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맞는가? 구원의 길이 나에게 전혀 없는 게 맞는가? 근데 사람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는데 나 같은 거 살리려고 그분이 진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게 진짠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진짜 대신 죽은 것이 맞는가? 그냥 2000년 전에 예수라는 사람이 죽었다 이 얘기가 아니고 그분이 나 때문에 오셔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 맞는가? 그러니까 그 사실이 믿어져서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내 안에 그의 영이, 성령이 임하신 것이 사실인가? 하나씩 하나씩 질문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한 이 간단한 말이 여러분 폐부를 찌를 때가 옵니다. 그게 여러분의 눈이 벗겨지는 날이에요. 예. 아, 이런 말이구나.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가 되셨, 나의 주인이 되셨다고 한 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말이 여러분 전 인생의 그 어떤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럼 다른 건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질문을 하되 이것의 깊이를 우리가 모른다는 거죠. 우리 주일날 딴 거 생각할 것도 참 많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주일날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복음 앞에 서는 날이 이 안식일 날, 주일날이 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사실은 딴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참된 부요가 있는 거예요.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이 만물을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분을 기억하고 그분을 기뻐하는 날이, 그래서 참으로 복되고 거룩한 날이 되게 하는 거, 이게 안식일의 의미입니다. 이게 주일의 의미입니다. 도무지 안식할 수 없는 우리, 타락한 이후에 안식할 수 없는 우리에게 당신의 피값으로 우리 모든 문제를 끝내놓고 당신과 함께 거하게 하시면서 이 안식으로 우리를 끌어주셨습니다. 죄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안식할 수 있다고 한 것은 기적입니다. 이거는 기적이에요.